여러분 안녕하세요. 특별한 아이의 행복한 엄마 이자영입니다. 제가 저희 아이랑 활용하는 그런 앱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컴퓨터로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이제 장점은 빠르게 그리고 쉽게 자료들을 얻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단점이라고 하면은 자칫 잘못하면 아이가 이것만 하려고 한다라든지 약간 중독성이 있을 수 있죠. 그래서 이거는 보상으로 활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두 가지 퍼즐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둘 다 저는 안드로이드에서 다운받았거든요. 그래서 앱으로 다운을 받으실 수 있고요. 제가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퍼즐을 제가 다운을 받았거든요. 제 핸드폰에다가요. 그래서 지그소 퍼즐 무료 어린이와 부모를 위한 게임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제 설치를 했기 때문에 이런 화면이 나오고요. 이제 처음에 이걸 하시면 이제 설치 버튼이 있는데 그 설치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핸드폰에 여기 있죠. 요렇게 나와요. 직소 퍼즐 해가지고 요 물고기 모양의 퍼즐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거를 클릭하시게 되면 이런 모양이 나오는데 이거 화면을 옆으로 넘길 수 있거든요. 넘기면 되게 다양하게 나오는데 보면 이런 식의 퍼즐, 지금 보면 그림으로 되어 있는 어떤 모형들이 있는 거죠. 이건 어떤 동물들, 실제 동물들이 있는 그림이고, 이거는 그림으로 된 동물들 해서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옆으로 넘기시면서 선택하실 수 있고요. 저희 아이는 동물을 좋아해서 동물을 선택했는데요. 선택하면 또 동물들이 여러 가지가 나와요. 이렇게 보면 바다 동물들, 그 다음에 강아지, 여러 가지 동물들이 있는데 여기가 지금 보면 기본적으로 어항 바닷속이잖아요. 그래서 물방울 소리가 계속 나요. 뽀로록 뽀로록 이렇게 이제 이런 소리가 나고요. 그래서 강아지를 한번 선택을 해봤어요. 그러면 4개로 돼 있거든요. 요 버튼을 클릭하면 4개가 8개가 되고, 8개가 16개가 되고, 그 다음에 20개, 25개, 30개까지 있어요. 그리고 30개에서 다시 한번 클릭하면 다시 4개. 가장 기본이 4개예요. 그래서 이 물고기는 잘 모를 때, 아이가 못 맞출 때 딱 물고기를 누르면 물고기가 처음에 이거를 알려줘요. 어떻게 하는지를. 그래서 저는 9개짜리 또 이렇게 눌러보니까 9개짜리가 나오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얘를 하나씩 갖다가 손가락으로 해서 이렇게 하면은 자기 자리에 맞게 하면 이게 딱 달라붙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처음 화면에서 예, 요 화면에서 이 화면을 옆으로 계속 계속 넘기다 보면 어떤 화면이 나오냐면요. 이런 화면이 나와요. 갤러리라고 되어 있거든요. 갤러리는 뭐냐면요. 이 핸드폰에 있는 사진 중에 원하는 사진으로 퍼즐을 맞출 수 있게 되어 있어요. 되게 재밌는 기능인데요. 그래서 아이의 얼굴, 저는 이제 주로 아이의 얼굴, 뭐 아이 활동하는 모습, 아이가 좋아하는 걸로 해가지고 퍼즐을 많이 했는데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여기서 지금 갤러리를 딱 누르면 딱 사진기예요. 최근 항목 해가지고 제 건데 사진이 이렇게 딱 나와요. 제가 저희 그 사진을 그래서 제 사진 중에 이런 사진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제 연구소 로고 사진이 있어가지고 이걸로 한번 예를 들어 보이는 건데요. 이렇게 노란색으로 나오는데 이렇게 맞추다 보면 이런 식으로 맞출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본인의 사진을 통해서 할 수 있다는 것도 굉장히 재미있는 거죠. 그리고 30개까지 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뭐 동물 여러 가지를 선택해서 할 수 있다라는 것도 장점이 될 수 있고요. 이거는 핑크퐁 아마 아시는 분도 많을 텐데요. 이제 핑크퐁 키즈 퍼즐이라는 거는 이거는 좀 더 어린아이들이 하면 좀 더 좋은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제 거에 설치는 안 했는데요. 제가 근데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하면은 이런 식으로 나와요. 이거는 거의 이제 캐릭터가 다 만화, 조금 더 아이들이 보기에 편하게 되어 있죠. 그래서 요걸 한번 선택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거는 지금 옆에 퍼즐에 숫자가 나와 있어요. 4조각으로 할지, 6조각, 9조각, 16조각으로 할지. 그래서 이거 선택하신 다음에 요 보라색 바탕에 여기 딱 누르게 되면은 지금은 4로 해서 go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4조각짜리가 나온 거고요. 지금은 16조각짜리를 지금 맞추는 거예요. 근데 소리가 이게 되게 재밌게 나요. 그래서 조금 더 어린아이들한테는 이게 더 적당할 수 있고요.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그 퍼즐은 다 맞추고 나면 막 이렇게 풍선이 올라오거나 막 물고기들이 올라가거나 막 환호를 보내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되게 재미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이랑 같이 활동할 때 때로는 이런 것들을 해도 좋고요. 그리고 이걸 할 때 제가 이제 활용하는 거는 결국은 놀이라는 건 상호작용이잖아요. 상호작용을 할 수 있는 게 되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어떤 땐 그렇게 해요. 아이 하나 맞추고 저 하나 맞추고, 그러니까 돌아가면서 이렇게 한 번 한 번 왔다 갔다 하는 것들을 훈련을 하기도 하고요. 때로는 하나 다 아이 맞추고 저 또 이제 따로 맞추고 이렇게 해서 뭐 시간을 잰다라든지 이런 식으로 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제 컴퓨터로 하는 것도 두 가지인 것 같아요. 하나는 상호작용을 도와줄 수 있으면 좋고요. 또 하나는 내가 어떻게 했을 때 그런 반응이 오는 거, 그것도 상호작용일 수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경험해보는 그런 데 도구가 될 수 있고요. 특히 어떤 보상으로 아이가 이걸 좋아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아이가 어떤 좀 더 어려운 과제를 했을 때 이걸 보상으로 해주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감사드리고요. 그러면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